하지 말아요. 찾는 척이라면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또 돌아왔습니다. 음, 지난 영상 이후에도 이제 열심히 살아가느라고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고요. 음, 저번에 얘기했던 그 이십일이라는 영상 창작 집단을 열심히 꾸려나가는 중이고, 지금은 잠깐 어, 모종의 이유로 살짝 쉬고 있다가 이제 다시 또 열심히 정상적으로 달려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뭐 오늘은 하고 싶은 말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좀 찾아뵌 지 오래된 것 같아서 한 번 더 이렇게 와, 와봤고요. 어, 뭐 사실 뭐 잘 지내셨는지 먼저 묻고 싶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내셨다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음, 요즘 콘서트 철인 것 같네요. 아주. 요즘 보니까 콘서트를 뭐 대야, 다양한 가수들이 다 자주 열더라고요. 저도 이제 콘서트를 원래는 거의 즐기질 않아서 사실 콘서트의 재미를 몰랐는데, 지난번에 제가 하는 인스타그램 웹 매거진에서 더블유이십사라는 밴드 그룹이랑 이제 인터뷰 컨텐츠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더블유이십사 측에서 초, 초대를 해주셨어요. 콘서트를 하신다고. 그러면서 이제 티켓을 좀 운 좋게 받게 돼서 그때 초대를 받아서 갔었는데, 그때 콘서트를 너무 재미있게 즐겨서 와, 콘서트가 이런 재미구나 라는 걸 느끼고 이제 꾸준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꾸준히 좀 콘서트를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검정치마라는 밴드, 일 인 밴드, 일 인 밴드의 그 콘서트를 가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이제 너무 티켓팅이 빡센 상황이라 무산이 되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다가 이제 친구 중에 저랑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이 권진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권진아 씨의 콘서트, 권진아 가수님의 콘서트를 티켓을 구했어가지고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월 달에 아마 권진아님의 콘서트도 갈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은 음, 망원동에 있는 무신사 게러지에서 있었던 브로콜리 너마저라는 밴드 아시나요? 그 브로콜리 너마저라는 밴드의 공연을 갔다 왔습니다. 정말 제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인디 밴드 중에 하나여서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갔는데, 콘서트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브리다켓 인터파크 티켓을 찾아봤는데 딱 두 자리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빠르게 get했고 가격은 칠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가격은 칠만 칠천 원이었고, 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오늘은 그 망원동에 가기 전에 좀 혼자 노는 시간도 가지고 했었습니다. 일단 콘서트 후기를 먼저 얘기 드리면 너무너무 돈이 아깝지 않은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가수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사실 제가 음, 브로콜리 너마저라는 가수의 노래를 막 다 알고 막 전부 다 들어보고 막 그러진 않았어요, 사실. 그래서 사실 음 완전 엄청난 극성한 팬이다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일부 노래들, 예를 들면 뭐 춤이라든지 졸업이라든지 어 앵콜 요청 금지, 유자차, 사랑한단 말로는 위로가 되지 않는, 뭐 커뮤니케이션의 이해, 뭐 이런 노래들을 주로 이제 들으면서 너무 감명 깊게 들었고, 특히 앵콜 요청 금지란 노래에서 되게 영감도 많이 받고 힘도 많이 얻었어요. 그래서 되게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 크게 와닿았던 가수여서, 그런 아티스트여서 굉장히 좋아하는 와중에 이분들이 원래 계속 사 년째 해오던 이제 어, 다정한 사월이라는 콘서트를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사월 달에 여는 콘서트고, 그런 사월 달에 얽혀있는 감정들을 노래로 풀어내는 그런 콘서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브로콜리 너마저라는 밴드는 뭐 대부분이 아시겠지만 되게 그런 이름도 독특하잖아요. 브로콜리라는 말과 너마저 이런 식으로, 너마저, 브로콜리 너마저? 나한테 이런다고? 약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제 지어진 이름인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너무 노래도 좋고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아시는 이 브로콜리 너마저라는 밴드의 콘서트에서는 정말 다양한 노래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미 알고 있는, 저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뭐 앵콜 요청 금지라든지 춤이라든지 유자차라든지 이런 노래들도 있었고, 이제 최근에 냈던 사집 앨범에 대해 사집 앨범에 있던 노래들도 많았고요. 어, 이번에 들으면서 되게 좋았던 노래들, 새로 들었는데 너무 좋았던 노래는 브로콜리 너마저의 편지라는 노래가 있어요. 편지라는 노래가 있고, 그리고 울지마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이 두 노래가 저한테 굉장히 와닿았던 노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게 들었고, 어, 그거 말고도 사실 너무 좋은 노래들이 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꼭 그 앨범, 사집 앨범을 한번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라는 노래도 있었는데 그 노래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 어떤 책임 없이 말하는 사람들, 그냥 막 얘기하는 사람들에 대한 얘기였는데, 사실 우리 남 인생에 이래라 저래라 쉽게 쉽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경계하게 되는 그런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그 너무 따뜻했어요. 그분들이 풍기는 에너지가 너무 따뜻했고, 그 시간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신다는 게 느껴져서 그런 게 너무 마음에 와닿아서 그 콘서트의 재미가 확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막 엄청나게 시끄럽고 떠들썩하고 페스티벌 같은 콘서트는 아니었지만 잔잔하게 위로받을 수 있었고, 아는 노래가 나왔을 때 끄덕이면서 들을 수 있었고, 모르는 노래가 나와도 와, 이 노래 너무 좋다 라고 할 수 있었고, 그런 매력들이 너무 드러나는 콘서트였습니다. 브로콜리 너마저 노래는 앞으로도 계속 들을 것 같고, 음, 이 보편적인 노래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거 한번 들어볼까요? 이 노래가 정말 좋았어요. 이 노래도 너무 좋았는데 음, 들어볼게요.
이제 어떤 막 특별한 노래가 아니라 굉장히 보편적이고 일반하고 일반적이고 평범한 노래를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고 싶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음. 우연히 이 노래를 듣는다 해도, 그래서 헤어지고 나서 이 노래를 들어도 그냥 너무 흔하고 흔하디 빠지 흔해 빠진 노래여서 그냥 흘려보낼 수 있는 노래를 선물해 준다는 얘기더라고요. 되게 좋더라고요. 음. 같은 건 여조차 쓸 거야. 너무 슬퍼. 아니라고 해도 믿고 싶어. 너는 하이라이트입니다. 날들이 되어 보편적인 일들이 되어 시간도 장소도 마음도 기억나지 않네. 사랑의 노래, 보편적인 이별의 노래, 선명하게 떠오르는 그때 그때야 그때. 너무 가사말도 예쁘고 멜로디도 너무 예쁘고 그런 감정선도 너무 아름다워서 굉장히 좋게 들었던 노래인 것 같습니다. 원래 알고는 있었는데 콘서트에서 들으니까 너무 새롭더라고요. 이 보컬분이 엄청 애절하게 막 그때 그때에 그때 막 하는데 정말 가슴을 진짜 울리는 것 같은 느낌을, 이런 느낌 잘 받는 사람이 아닌데 너무나도 잘 느꼈습니다. 음. 콘서트 너무 재밌었고 내년에도 만약에 내일도 하는 거 하시는 걸로 아는데 일요일에도 하시는 걸로 아는데 너무 좋았고, 그리고 다, 내년에도 만약에 이 다정한 사월이란 콘서트를 오 년째 하신다면 꼭 가서 꼭 들, 듣고 놀려고 합니다. 가, 그때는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래를 더 잘 알고 하니까.
그리고 뭐 오늘 또 느꼈던 것들, 아 그리고 이제 오늘 여기 망원동에 가기 전에 아침 일찍 나가서 점심 때쯤 이제 내, 내 나가서 이제 집에서 점심을 먹고 나왔습니다. 나가서 이제 음, 망원동을 가기 전에 성수동을 먼저 갔었어요. 이제 서울숲에 가서 뚝섬역 쪽 가서 이제 걸어다니면서 막 이제 제가 원래 혼자 노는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 혼자 성수동 가가지고 이제 막 뭐 쇼핑도 하고 막 뭐 보기도 볼 것도 보고 막 했거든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오늘 성수동에도. 서울숲 갔는데 진짜 사람만 구경하다 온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빈티지 샵을 갔는데 빈티지 샵에서 좀 득템을 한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밀리터리 무늬의 볼캡을 하나 빈티지 샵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런 느낌, 굉장히 스타, 힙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런 뭔가 딱 봐도 빈티지 샵에서 산 것 같죠? 이런 반팔 셔츠, 체크무늬 셔츠, 랭글러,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랭글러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이 셔츠도 이 셔츠도 하나 get을 했습니다. 어, 항상 이제 혼자 놀면 그게 좋아요. 이제 같이 누구랑 같이 있으면 막 뭘 해야 된다는 압박이 있잖아요. 뭔가 음, 함께 있으면 더 그 시간이 밀도 있어야 되고 비면 안 되고 그런 게 있는데, 혼자 놀 때는 어차피 나만 내, 내 눈치만 보면 되잖아요. 내 발의 상태, 내가 더 걸을 수 있는지 없는지, 내가 쉬고 싶은지 안 쉬고 싶은지, 내가 배고픈지 안 배고픈지. 근데 같이 있을 때는 상대의 그것도 봐야 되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 혼자 놀면 마음이 너무 편하거든요. 그냥 나는 걷는 거 좋아하니까 계속 걷고, 오늘도 거의 뭐 그냥 엄청 많이 걸었는데, 그래서 그냥 그런 것들이 혼자 놀 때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혼자 노는 걸 너무 많이 즐기면서 왔는데, 그 외로울 때도 있죠. 혼자 노는 게 뭔가 혼자 놀면은 좀 정이 없기도 하고, 사실 뭔가 성수 같은 데는 이제 사람들 같이 오는데 나 혼자 가면 외로움이 더 잘 오기도 하고 하지만, 그래도 뭐 나름 저는 혼자 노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그래서 오늘도 느낀 게 혼자 노는 걸 좀 잘 즐겨야겠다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지금도 뭐 열심히 혼자 노는 걸 잘 하고 있지만 뭔가 좀 더 홀로 있을 때를 생산적으로 보낼 수 있고 즐겁게 보낼 수 있고 나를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어야 다른 사람들한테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다는 생각이 했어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동네, 내가 좋아하는 공간, 내가 좋아하는 장소, 내가 좋아하는 음식, 뭐 내가 좋아하는 술, 내가 좋아하는 차, 뭐 내가 좋아하는 디저트, 뭐 이런 것들을 혼자서 계속 찾아보는 시간들이 분명히 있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되게 지칠 것 같아요, 금방. 그래서 그걸 찾는 과정, 나의 취향을 저번 시간 저번에도 얘기했던 그런 나의 취향을 찾는 과정들을 잘 즐겨내는 사람만이 좀 성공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뭐 정말 혼자 놀면 주변을 보는 게 많거든요. 그 상대방한테 집중 안 해도 되니까 여러 사람들을 다 보게 되는데, 그런 사람들 보면 저 사람들은 저런 스타일이구나, 이런 말들을 하고 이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구나, 이런 걸 신경 쓰는구나, 이런 음식을 많이 좋아하네, 뭐 커피는 이런 걸 마시네, 이런 것들이 다 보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전 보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걸 보면서 영감을 또 많이 얻게 되더라고요. 뭔가 음, 어떤 것이 좋은 것인가, 어떤 것이 매력이 있는가, 사람들은 어떤 것을 좋아하는가, 요즘의 트렌드는 어떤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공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수동 너무 좋아해서 성수동 자주 가고, 오늘은 이제 망원동, 서교동, 동교동 이쪽을 갔었는데 이쪽도 되게 좋더라고요. 이런 확실히 젊음의 성지여서 그런지 괜찮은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 가다 보면 그 동교동 그 무신사갤러리 뒤편에 잡지를 파는 좀 이렇게 서점 같은 게 있어요. 거기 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구조도 예쁘게 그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잘 살려놓은 상태에서 안에 들어가서 보면 디피되어 있는 책들도 되게 매력 있는 책들이 많아요. 뭐 빈티지 패션을 다루는 거, 그리고 완전 그런 어 의자 천 개를 모아놓은 잡지도 있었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에이포 종이의 규격들을 막 종이의 규격 모양대로 가는 거예요. 에이포, 뭐 비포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커지는 그 느낌을 다 담아낸 잡지도 있었고, 막 뭐 여러 폰트들을 써놓은 것도 있었고, 음, 그런 일본의 매거진들도 많았어요. 그 빈티지 스타일들을 몇 개, 몇백 개를 막 모아놓는 그런 잡지들도 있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런 걸 보니까. 그래서 하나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 뭐 막 뭐 팔만 원, 칠만 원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는 하지 않았고 그냥 보면서 이제 좀 영감을 얻었습니다. 막 오토바이에 대한 잡지도 있었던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이제 또 근처에 되게 맛있는 프렌치 토스트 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프렌치 토스트 집 가서 그 아인슈페너랑 프렌치 토스트 하나 먹고 그랬었는데, 그런 과정에서 되게 나만의 맛집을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누군가랑 다른 타인과 그 길을 지나가더라도 어? 나 여기 왔었는데 여기 맛있어. 너 이거 좋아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추천해 줄 수 있고 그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혼자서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내 입맛에 맞게 다니는 경험들을 하다 보면 내 취향이 생기는 것 같아요. 남들 눈치 안 보니까 그냥 나는 뭐 지금 두유가 보여서 난 두유가 좋아. 그럼 두유를 잘하는 집을 찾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오늘 좀 혼자 노는 시간을 오랫동안 가져봤는데 되게 좋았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걸 보신다면 혼자 어딘가 놀러 가는, 하플을 놀러 가는, 꼭 핫플이 아니어도 됩니다. 나만의 장소를 찾아가는 뭐 그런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고, 콘서트든 뭐 전시회든 이런 문화적인 그런 어떤 음, 그런 효용을 누릴 수 있는 이벤트를 많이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쇼핑도 너무 좋아해서 막 진짜 막 들어가서 찾아보거든요. 오늘도 간 쇼핑몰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간 거 기억나는 것만 빈티지 샵 한 네 개 정도 돌았고, 그리고 음, 산산기어, 엘엠씨, 리, 그리고 와키윌리, This is Never That, 엠엠엘지, 어, 또 있었나? 어쨌든 구삼구인가? 뭐 그런 그런 것도 갔었던, 아카이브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어쨌든 뭐 그런 샵도 갔었는데 되게 많더라고요. 옷도 되게 다양하고 예쁜 건 항상 많고 눈에 드는 거 띄는 건 많은데 사실 뭐 다 사진 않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나, 나만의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찾는 안목도 키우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너무 오늘 정말 많은 걸 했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오늘 진짜 재밌게 콘서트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아 그리고 콘서트 끝나고 사인회도 했었는데 사인회 때 이렇게 빠바밤 여기 이제 윤덕원님 사인, 드러머 류진님 사인, 기타리스트 동영님 사인, 이거 키보드 잔디님 사인까지 싹 깔끔하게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 찾아서 여러분들 재밌게 문화를 즐길 줄 아는 그런 멋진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끝낼까요? 음, 오늘 들었던 노래 중에 좋았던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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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좋을까? 음, 아, 아, 뭐, 아, 음, 음, 세상에 뿌려진 사랑만큼, 세상에 뿌려진 사랑만큼.
여전히 내게는
모자란
날 보는
너의 그 눈빛이 뿌려진 사랑만큼 알 수 없던 그때
세상에 언제나
세월은 그렇게. 굉장히 젊으셨네요. 이때는 십일 년 전이네. 십일 년 전. 그대에게 떠나만 지금 얘긴걸 사랑한다고 말하진 않았지. 하지만 정말 그 고백을 등 뒤로 내 얼굴과 그대의 이름과 얘기와 지나간 내 정든 날 그렇게 이뤄진 듯해도 남는 건 날 기다린 이별뿐. 뭐 이런 노래입니다. 이런 노래도 콘서트에서 불러주셨어요.
언제나 세월은
그렇게 잦은 잊음을 만들지만 그대의 그리움 하나는 지금 얘긴걸. 사랑한다고 말하진 않았지. 이젠 후회하지만 그대 뒤늦은 말 고백을 등 뒤로. 근데 이 보컬리스트 분이 이 지금 과거 노래들을 들어보면은 되게 약간 얇고 그 이 떨림이 되게 많은 그 약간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아 약간 그 라이브 톤이 있거든요. 뭔가 이렇게 상난 나나나나나 약간 이런 느낌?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음 약간 그 뭔가 이렇게 음, 요동치는 뭔가 이런 그 설렘 가득한 목소리가 약간 있는데 지금은 완전 톤이 완전 꽉꽉 딱 잡히셨더라고요. 그래서 콘서트 가서 들으니까 완전 딱 그 음원이랑 완전 다르게 완전 그 해가지고 이제 딱딱하게 호, 발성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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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하고 목소리 너무 좋으셔가지고 일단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그 음원과 다른 라이브의 매력이었습니다. 노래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오늘 좀 생각보다 길어졌네요. 음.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 어, 다들 이 사월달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죠, 요즘. 그래서 더운 건가? 좀 밤에 쌀쌀하기도 하고 일교차가 좀 많이 큰 것 같은데 다들 모쪼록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안녕!